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투자 파트너 윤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한화시스템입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부터 최신 재료와 향후 방향성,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과 수익 전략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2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장 마감을 하고 이제 종가 매매가 시작이 됐죠. 한화시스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7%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47,500원 이렇게 지금 장중에 1.5%의 상승도 보여주긴 했지만 마이너스 1.9%, 2%가 좀 안되게 빠졌다가 마이너스 1.7%로 장 마감을 했는데 증폭률 한 4% 좀 안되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지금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정말 중요한 얘기들을 좀 많이 할 건데, 지금 여러분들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말 별표를 꼭 치셔야 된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부터 우리의 지금 바라보는 이 관점과 시각들을 지금 많은 것들을 봐야 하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중요한 내용들 정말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꼭 영상 별표 3개 치시고 이 한화시스템 관련해서 꼭 이번 영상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뒤쪽에 정말 중요한 내용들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발 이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수익을 위해서 이 윤 대표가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만큼 꼭 구독과 좋아요 약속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한간에 55,000원 선이 지지선이라는 얘기도 조금 많았었습니다. 지금 이 지지선이라고 생각했던 선들이 깨지면서 주가가 밑에서 지금 다시 한번 조정이 왔었고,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일단 우선적으로 얘기를 해드릴 게 무엇이냐, 바로 이 매물대 소화의 단기적인 차익 실현은 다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큰 매물들은 지금 차익 실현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직 매집한 이 물량들이 목표를 더 높게 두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이 한화시스템은 여러분들 지금 정말로 많이들 주목해야 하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렸죠. 지금 여러분들의 이 포트폴리오 안에는 조선, 방산, 원전, AI, 로봇 이렇게 꼭 포트폴리오 안에 이 섹터들의 종목 하나씩은 최소한에 가지고 있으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특히나 이 한화시스템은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냐, 이 조선과 방산 양쪽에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히나 이 지분 구조도 정말 괜찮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말 주목해봐야 하는 종목인데, 자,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이 자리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이 시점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나오는 이 일정들에 관련해 가지고 특히나 지금 수급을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한화시스템 꼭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이 계좌 수익권으로 안전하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지금 많은 내용들이 있죠. 지금 지난 내용들은 조금 접어두고 오늘 중요한 내용만 핵심적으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기사를 가져왔는데 어떤 내용이냐? 요 내용입니다. K조선 이제는 자율운항 승부수 정부 업계 동시질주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우리의 김동관 부회장이 뭐라고 얘기했죠? 한화도 이 자율운항 4단계 도입으로 지금 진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술 검증이 끝났습니다. 기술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앞으로 이제 나오는 이 자율운항 쪽의 이 시장에서 한화시스템, 이 한화가 엄청나게 주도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한화오션 지금 같이 봐야 되죠. 한화오션이 지금 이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가 비밀리에 지금 이미 진행이 되고 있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정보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어로스랑 같이 또 봐야 되는 방산 관련해서도 여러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지금 급하게 지금 앞에 나와 있는 기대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 캐나다 잠수함 건도 한화시스템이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잠수함 안에서의 이 기술 도입을 지금 한화시스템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를 절대 놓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특히나 이거에 대해서 관심 갖는 분들께서 캐나다 지금 뭐 EU에서 진행하는 SAFE 합류를 했는데 이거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라고도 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특히나 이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EU 비가입 국가입니다. 여러분들 EU 가입국이 아니기 때문에 이 SAFE에 합류를 하더라도 이 Buy European, 폴란드 수주권에 이제 고배를 마시게 했던 Buy European이죠. 65%의 이제 그 방산 비율을 유럽 내에서 이제 소화를 해야 되는데, 요게 비율이 줄어들고 이제 SAFE에서 받는 자금의 이율이, 금리의 이율이 조금 살짝 높아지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캐나다 안에서 이 무역이 아닌 바로 이 교역으로 가기 때문에 이 패키지도 무시할 수 없다. 지금 이거 여러분들 좀 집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한화시스템 그리고 이 자율운항 왜 지금 좀 집중을 해야 되냐. 이게 곧 이제 성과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발표가 또 나올 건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전 세계는 LNG 시장에서 이제 빠르게 이게 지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30년까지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선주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내년 26년부터 엄청나게 빠르게 수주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26년에 수주를 해야 28년에 빠르게 받아서 30년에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빠르게 가겠죠. 근데 LNG선과 한화시스템 무슨 문제가 있냐? 어떤 게 지금 뭐 연관성을 좀 봐야 되냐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실 건데, 자, 제가 아까도 계속 집중해야 되는 거, 이거 자유루나. 이게 지금 한화시스템에서 개발한 게 지금 미쳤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정보들 제가 여러분들께 보기 쉽게 정리를 다 해놨으니까 이거 꼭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지금 이런 이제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바라보는 이제 기업적인 이제 면과 그리고 우리의 이 재료, 좋은 재료들은 지금 이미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오늘 좀 가볍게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이제 좀 핵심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지금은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 수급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 수급이 정말 중요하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지금 우리가 이 주식시장 안에서 투자를 하면서 지금 바라봐야 하는 이제 12월 안에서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중요한 일정 네 가지가 있는데 이게 뭐냐? 바로 이제 오늘이죠. FOMC 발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발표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이제 조정이 이제 좀 금리가 이제 하락한다. 요거는 이미 어느 정도 이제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의 어느 정도 전체 시장의 방향이 살짝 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급이 뭐 크게 많이 변동성은 없을 텐데 가장 중요한 거 그러면은 그 다음 거 한국 시장 2대 이벤트죠. 11일에서 12일 뭐가 있습니까? 외국인 수급과 ETF 자금의 이동이 있습니다. 엄청난 수급들의 이제 움직임들이 있을 건데 현물 그리고 옵션 동기 만기일이 12일입니다. 11일 그리고 코스피 200, 코스피 150 지수 변경일이 12일이죠. 이러면서 수급들이 엄청나게 변동이 있을 겁니다. 주가가 엄청나게 영향을 받을 거다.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또 대한민국 이 시장은 미장과 조금 어느 정도 영향을 많이 받죠. 이 19일에 미국 시장의 이제 2대 이벤트 빅테크 단기 급등락이 심한 날입니다. 미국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고 S&P 500과 나스닥 100 이 rebalancing이 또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26일에서 29일 연말 수급의 변곡점이죠. 지금 배당 관련 이제 수급 변화가 좀 심하게 있을 건데 배당 기준일이 26일이고 배당락일이 29일입니다. 이 안에서도 수급이 엄청나게 지금 좀 많이들 움직이는 게 보여줄 거다라는 건데, 자, 이거를 왜 그렇게 계속 윤 대표 이거 한화 시스템 얘기하는데 얘기를 하냐. 자, 여러분들 이게 진짜 이제서부터 진짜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이 한화 시스템에 지금 어느 정도 어떤 거를 지금 좀 바라보셔야 되는지 요게 가장 중요한데, 재료들은 여러분들 지금 엄청나게 좋습니다. 하지만 주가에 영향을 지금 크게 주지는 않죠. 왜냐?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진짜 지금 중요한 시점이 왔는데 그 이유가 여러분들 신용잔고가 너무 높게 올랐습니다. 지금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 신용잔고가 너무나도 높게 올라왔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수급들을 조금 신경 써야 할 때가 이제 좀 집중적으로 이제 신경 써야 될 때가 왔다. 왜냐? 여러분들 이 세력들 우리가 이 세력들한테 항상 많이 당하죠. 이 세력들이라고 하면 외인, 그리고 기관, 그리고 연기금, 뭐 금투 등등등등이 있는데 이 세력들이 신용잔고가 높아지면은 무엇을 합니까? 바로 주가를 한번 떨어뜨립니다. 엄청나게 급락을 시킨 다음에 이 신용으로 들어오셨던 분들을 강제 매도를 시킵니다. 강제 매도를 시킴으로써 그 매도 물량들을 이 세력들이 다 수급으로 다 때려 가져가죠. 그리고 이 주가가 급락하니까 이제 겁나서 여러분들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투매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것까지 다 받아먹고 주가 다시 한번 띄우고 이렇게들 많이들 진행을 하는데, 이 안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 바라보는 것들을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되는지 이것들을 좀 명확하게 알고 그 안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대응을 좀 잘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매도도 안 당하고 그리고 손실이 아닌 안전하게 수익권 안에서 내 계좌가 수익권 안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에서 대응을 정말 잘해야 된다. 이제 앞으로 이제 발표 일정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대응을 지금 좀 잘 해야죠. 수급을 정말 좀 지켜보셔야 된다. 수급을 좀 지켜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정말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다 그냥 정리를 제가 정말 정말 노력해서 제가 밤새서 정리를 여러분들 좀 보기 쉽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다 보신 다음에 한 번씩은 보시고 요대로만 좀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좀 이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 좀 안정권으로 이제 꾸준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한화시스템 꼭 이 대응자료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꼭 한 번쯤은 읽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특히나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 아직 기사되지 않은 정보들이 정말 많습니다. 요거 놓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이 기사로 접하면 이미 선방향 된 겁니다. 그리고 기사가 나오면 재료 소멸로 이거 주가가 내려가게 되는데 이전에 미리 우리가 정보들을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특히나 이 한화시스템의 기술 개발이나 신사업권에 대한 정보들이 좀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 내부 정보까지 제가 좀 받아놔서 여러분들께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 꼭 연말인데 놓치지 마시고 지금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대응책 여러분들 이 매매 전략 자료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현 시점에서 지금 우리가 어떤 것들을 바라봐야 되는지, 한화시스템 어떤 것들을 집중해야 되는지 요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하게 우리의 계좌는 수익권에 머물러 있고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요거 받아보신 다음에 꼭 한 번쯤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수익권에서 안전하게 움직이는 거 여러분들이 좀 직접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주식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항상 옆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모든 것들 제가 여러분들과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죠. 저는 요것만 약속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들 제가 잘 정리해 놨고, 그리고 이 지금 시점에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황별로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매매 이 전략 자료와 정보들 이거 정말 중요하죠. 이것들 좀 여러분들께 받아보셔라. 집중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한 번쯤은 꼭 받아보신 다음에 읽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필수입니다. 제가 이런 것들 제가 무료로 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시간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꼭 받아보신 다음에 5분이면 됩니다. 5분 동안 이거 못 읽으면 안 되죠. 이거 읽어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요대로만 좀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제가 제 개인 번호 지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한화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 순차적으로 다 1대1로 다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한 번쯤은 꼭 읽어보셔라. 여러분들의 이 수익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이 계좌 수익권 안에서 안전하게 진행되는 것 좀 체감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그냥 간단하게 하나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여러분들의 이 포트폴리오, 주식 포트폴리오 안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바로 조선, 방산, 원전, 그리고 AI, 로봇. 요거는 필수입니다. 5년 동안 향후 5년 동안 우리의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줄 섹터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 섹터들 안에서 한 종목씩은 무조건 필수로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이 5년 동안 계속 순매로 돌아갈 건데 이 안에서 중간중간에 별도로 튀는 섹터들이 있지만 이거는 다시 돌아옵니다. 짧게 가기 때문에 이 안에서 무조건 수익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니까 꼭 포트폴리오 안에 필수로 필수로 넣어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수익의 다각화를 조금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이 전체적인 수익률이 올라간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너무 무겁기만 한 거 지루하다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너무 가볍기만 한 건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너무 위험하니까 절대 안 되고, 이 중간 안에서 적당한 무게감으로 이렇게 급등하면서 올라가는 종목들 좋은 것들 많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런 것들 꼭 한 종목씩은 포트폴리오에 무조건 넣어두셔라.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제가 이 종목들 놓치지 마시라고 섹터별로 종목들 잘 정리해가지고 매매 전략 자료랑 그에 따른 정보들까지 제가 다 정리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이 중에서 종목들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씩은 꼭 선택하셔갖고 포트폴리오에 무조건 필수로 여러분들 꼭 넣어두신 다음에 이 수익의 다각화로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계속 지속적으로 수익이 불어나는 거 여러분들이 좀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요거 꼭 놓치지 마셔라. 필수다 필수 이렇게 말씀드리고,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9736-9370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1만 보내주세요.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조선, 방산, 원전, AI, 로봇 안에서 놓치면 안 되는 종목들 지금 매매 전략 자료랑 정보들까지 제가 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보신 다음에 필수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꼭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약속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 약속해 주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 번쯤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선택해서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 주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이 매일 시장 안에서 주도하는 섹터들, 종목들 요거 찾아가면서 지금 매일 수익 진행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 방법 좀 알려달라 이렇게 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대신 꼭 구독과 좋아요 요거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키움 차트 기준으로 0150 누르시면 조건 검색식 설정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설정을 이제 명령어를 넣어줘서 설정을 해주면 0156으로 조건 검색 실시간을 지금 띄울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0156 조건 검색 실시간에서 제 설정법으로 윤대표 실시간 포착이라고 있죠. 저도 이거를 10년 동안 사용해왔죠. 여러 것들 좀 많이들 문의를 주셔서 제가 여러분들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 핸드폰이나 뭐 이제 컴퓨터에서 여러분들 차트 여셨을 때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다 설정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모든 종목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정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그냥 이렇게 장중에, 지금 장은 마감했기 때문에 멈춰 있죠. 지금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을 급등하기 전에 미리 신호를 계속 줍니다. 제가 이렇게 설정을 다 해놨는데 그런 거 잡아가면서 매일 중간에 바로 포착되자마자 들어갔다 나오면 최소 3%에서 많게는 10%까지 먹고 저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좀 사용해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이 수익이 좀 매일매일 늘어나는 거 실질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3%라고 해서 이게 적은 게 아니죠. 매일 3%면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수익으로 늘어나는 거 실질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그냥 뭐 관심 종목 넣어놓은 게 아니라 이게 실시간으로 랜덤으로 잡히는 겁니다. 급등하는 종목들 지금 보시면은 셀바스 AI 오늘 엄청나게 올랐죠. 이거 2%대, 3%대 막 이렇게 계속 신호를 줬습니다. 이런 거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급등하기 전에 메디아나도 엄청나게 올랐죠. 이런 상한가까지 찍었던 종목들 지금 욕심내지 않고 그냥 안전하게만 보시면은 매일같이 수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급등하기 전에 미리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좀 진행해 보시라고 제가 무료로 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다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약속해 주신 다음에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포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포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이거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신 다음에 내일서부터 바로 이 수익으로 매일같이 이 계좌가 늘어나는 거 직접적으로 좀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제가 여러분들과 지금 이렇게 유튜브로 지속적으로 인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 5년, 6년 됐나요? 무료로 운영해온 가족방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많은 것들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주식 관련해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다 진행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고, 그 안에서 많은 것들 진행합니다. 소통도 직접적으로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 힘들다고 하셔갖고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함께 안내해드리면서 저도 같이 함께하고 계좌도 공개하면서 이제 수익 진행하고 있죠. 보시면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장만 열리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윤 대표 장만 열리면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진행하고 이렇게 인증하면서 날짜 보이시죠, 여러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같이 기뻐하고 지금 축하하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그 밖에 뭐 주식 관련해서 많은 것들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혼자 하기 힘들다 혹은 함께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736-9370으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링크랑 비밀번호 한 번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보이시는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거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밖에 제가 여러분들 뭐 주식 관련해서 모든 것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뭐 물려 계신다 혹은 뭐 분석 받아보고 싶다 아니면 궁금한 게 있다 아무 때나 다 됩니다. 뭐 새벽도 되고 아침도 되고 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제 개인 번호니까 이때 아무 때나 연락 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 항상 이 수익으로 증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인정해 주시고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같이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실제 계좌 공개와 실제 수익 전략 콘텐츠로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체감할 수 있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